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곧 다가올 테슬라의 로보택시 이벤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10월 10일 테슬라는 LA의 워너브라더스 스튜디오에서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 이벤트에서 어떤 놀라운 것들이 공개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요 예측과 함께 테슬라가 어떤 혁신적인 기술들을 선보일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테슬라는 이번 로보택시 이벤트에서 자율주행 차량 플랫폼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원래 8월 8일에 열릴 예정이었지만 일론 머스크가 디자인을 더욱 개선하고자 연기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머스크답게 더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죠. 많은 사람들이 이번 행사에서 자율주행 차량을 직접 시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미 LA 지역에서 데이터를 수집 중이며 시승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해요. 하지만 법적인 문제로 인해 드라이버가 탑승한 상태에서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건스탠리의 애널리스트 애덤 조나스는 이번 이벤트에서 테슬라의 가장 진보된 자율주행 기술이 시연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대담한 예측도 내놓았습니다. 조나스는 이번 이벤트에서 전기비행기, 전기보트 혹은 테슬라 레스토랑에서 햄버거를 뒤집고 있는 최신 버전의 옵티머스 로봇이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테슬라가 보여줄 수 있는 기술의 한계는 없어 보이지만 조나스는 과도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기대를 갖고 이벤트를 지켜봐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로 테슬라가 이 이벤트에서 뭔가 혁신적인 것을 선보일까요? 가장 대담한 예측은 바로 무선 충전 기술의 공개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무선 충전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힌트를 여러 차례 제공해 왔습니다. 작년 테슬라는 무선 충전 기술을 보유한 와이페리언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다가 매각한 적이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테슬라가 이 기술을 상당히 발전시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인 프란츠폰홀츠하우젠도 제이레노와의 인터뷰에서 유도식 충전 기술을 개발 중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과연 테슬라가 얼마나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이번 이벤트는 단순히 로보택시만이 아니라 테슬라가 그동안 준비해온 미래의 이동수단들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